네, 고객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에코돌 K스톤 마루입니다. 오늘 여기 현장 나와 있는 곳은 여주 민가 주택인데요. 지금 리모델링을 지금 여기 터를 좀 넓혀서 하고 있는 중인데, 이쪽에 이제 저희 7mm짜리 대한민국 대표 브랜드이죠. K스톤 마루 7mm짜리 747번인데요. 여기 그레이 계통으로 굉장히 아주 인기가 있는 그런 제품 시공 현장입니다. 한번 들어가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은 이제 각 시골 아주 깊은 이렇게 여기도 보시면은 굉장히 아주 고을이 깊은 곳인데 시골 구석구석까지 이제 저희 K스톤 마루 지금 시공하고 있어서 참 고무적인 일이다라고 생각합니다. 벌써 아마 7년 전부터 저희가 한국의 불모지대에 SPC 마루라는 이름으로 저희 교회 친구가 개발을 해서 이제 소개를 했고, 바로 그 다음 해에 이제 저희가 저희 창센터에서 친환경 제품이라는 것에 저희가 초점을 맞추고 접근을 해서 5mm부터 시작했죠. 그때는 정말 바닥 평활도나 아니면은 또 난방 그 구조나 형태나 뭐 건식 난방이나 이런 곳, 열이 많이 나는 곳, 이런 곳에도 저희가 5mm짜리 하면서 시행착오를 굉장히 많이 겪었죠. 깨지는 부분에 대해서 많은 고객들이 이제 우려하시고 하는 부분이, 그때 당시 5mm, 6mm짜리로 저희가 시공을 했을 때 바닥 평활도가 안 좋거나 또 바닥 컨디션, 그 다음에 난방 형태에 따라서 굉장한 차이가 있는 것을 저희가 확인을 하고 계속 업그레이드 시키면서 이제 작년 3월 달부터죠. 저희가 7mm짜리로 저희가 아주 자신 있게 이렇게 내놓게 되었고요. 바닥 평활도 기준은 보통 이제 장판 시공하는 정도니까 굉장히 평활도가 좀 양호해야 됩니다. 그 정도만 컨디션 유지를 해주시면 이제는 깨짐에 대한 염려는 이제 안 하셔도 되는 그런 아주 정말 퀄리티 품질을 저희가 굉장히 향상을 시켜서 현장마다 굉장히 좋은 평을 좀 받고, 시공자나 아니면 또 중간에 취급하는 분들이나 또 고객님들이 굉장히 아주 만족해하고 또 많이 소개를 하고 계시는데요. 한번 들어가서 잠깐 한번 색상이나 이런 것들을 한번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그레이 계통입니다. 요게 지금 그 스크래치 방지용도 있는데 그거는 이제 상업 공간에 주로 쓰는 거고요. 요 제품은 지금 K스톤이라고 지금 저희 박스입니다. 요거는 대리석형인데요. 사이즈가 310에 870, 굉장히 좀 넓습니다. 한번 볼까요?
예, 지금 한참 막 시공을 하고 계시는데요. 예, 요게 폭이 310이고요. 예, 요쪽이. 그 다음에 길이가 870입니다. 좀 굉장히 시원시원하게 이렇게 좀 시공을 해놓으면 보시는 것처럼 굉장히 그 만족도가 굉장히 높은 제품인데, 저희가 좀 신경을 좀 써야 되는 부분들이 이제 옛날 구옥 같은 경우는 거실에서 방에 들어가면서 이게 단차가 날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라, 이런 데가 있으면 저희가 여러 가지 형태로 샌딩도 하고 그다음에 몰탈로 이렇게 작업을 하긴 하지만 굉장히 그 좀 애로사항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어쩔 수 없이 시도를 하다가 확장 프로파일이라는 게 있습니다. 강화마루 시공할 때 쓰는 그런 형태인데요. 양쪽을 이렇게 살짝 덮는 그런 형태인데, 예, 그렇게 해서 이제 마감을 하는, 예, 그런 방법으로 지금 여기는 진행을 할 수밖에 없어서 이렇게 하는데요. 가능하면 평활도나 이제 이런 것들 좀 신경 써서 이렇게 준비해 놓으시면 바로 그냥 거실에서 방으로 연결해서 들어갈 수 있는 그런 좋은 조건이 되는데요. 여기는 특수하게 많이 고민을 해서 어쩔 수 없이 이제 이렇게 이제 저희가 처리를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저희 그 K스톤 마루의 장점이라고 하면 일단 친환경이라는 거죠. 건강, 가족 건강이 가장 중요하니까 일단 본드로 저희가 접착하지 않는 강화마루처럼 연결하는 형태로 이제 시공을 하기 때문에 그 또 재질 자체도 저희가 엄선을 해서 정말 원적외선이 90.1% 나오는 그 양질의 그런 광물질을 저희가 사용을 합니다. 한 70% 정도 들어가는데요. 그렇게 이제 사용을 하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 원적외선 방출이 되면서 예, 나타나는 여러 가지 그 장점들, 효과가 항균, 항곰팡이, 유해물질 흡착, 우리 공중에 떠다닐 수 있는 환경 호르몬이라고 하죠. 이런 것들을 흡착해서 이제 중화시키는, 분해시키는 그런 아주 순기능이 있습니다. 굉장하죠. 그리고 이미 저희가 테스트를 해드린 것처럼 좋은 에너지가 여기서 발생이 돼서 여러 가지 우리 인체에 우리 세포들을 활성화시키는 그런 큰 장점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물, 그 습기 뭐 이런 거에 대해서 굉장히 고민을 많이 하시는데요. 방수, 생활 방수가 됩니다. 방수 100%이기 때문에 물이 또 틈 사이로 스며들지도 않고요. 물이 혹시 이제 누수가 되거나 그랬을 때 물이 범람해도 전혀 제품에 손상이 되지 않는 그런 장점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 잘 착안해서 좀 의뢰해 주시면 아마 만족도가 굉장히 높을 겁니다. 여름 같은 경우는 굉장히 그 쾌적하죠. 끈적임이 없이 쾌적하고 시원하게 이렇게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겨울에는 이제 복사열로 난방이 되기 때문에 난방 효율이 굉장히 뛰어납니다. 기존의 그 강마루, 강화마루보다 열 전도율은 강화마루의 한 4배 정도 빠르고요. 그 다음에 강마루의 한 3배 정도 빠르니까 굉장히 그 빠른 속도로 열이 전달되고, 전달된 열이 또 잘 식지 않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겨울에 그 남향인 집 같은 경우는 굉장히 많은 혜택을 받는데요. 난방비 절감도 굉장히 많이 되는데 외출 모드로 난방을 해놓으면 평균 한 15도 정도 유지가 되는데요. 그렇게 해놔도 남향인 집 같은 경우는 햇빛이 거의 거실 끝까지 이렇게 쭉 밀고 들어오니까 그때 이제 데펴져서 실내 온도를 약 한 공간 온도를 한 20도 정도 유지를 하고 해가 넘어가도 19도, 20도 정도 유지가 되고 잘 식지 않아서 굉장히 그 난방비 절감에 정말 혜택을 많이 받다라고 고객님들이 이제 그렇게 말씀을 하시는데 정말 축복이죠. 정말 이게 뭐 가성비도 굉장히 괜찮은 게 그 구정마루가 보통 서울 근교 경기권 같은 경우 시공비까지 해서 평당 한 15만 원대, 16만 원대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는데요. 지금 우리 대리석형 같은 경우도 지금 14만 원 중반대면은 배송비까지 전부 다 해서 평당 충분히 다 시공이 가능하고, 마루형 같은 경우는 한 13만 원 중반대 정도면 시공이 가능한 그런 제품이라 가성비 또는 가심비가 정말 갑이라고 얘기할 수가 있죠. 네, 이렇게 좋은 제품들 꼭 직접 그리고 샘플북 신청을 하셔서 만져보시고 한번 또 날개도 한번 밀어내 보시고 저희가 6mm짜리도 같이 비교해 보시라고 저희 7mm짜리 K스톤 마루와 일반 시중에 있는 6mm짜리도 같이 보내드리니까요. 한번 만져보시고 또 눌러보시고 하시면 얼마나 저 K스톤 마루가 차별화가 되어 있는지 이렇게 아실 수가 있고 안심하시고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정말 평활도 저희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장판 시공하는 정도의 그런 환경으로 만들어 주셔서 시공을 했는데 날개가 깨진다 그러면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저희가 10년 그 깨짐에 대한, 날개 깨짐에 대한 10년 보장을 아마 세계 최초일 것 같습니다. 유일하게 그렇게 보장 제도를 그렇게 실시하니까 안심하시고 그렇게 의뢰하시고 또 시공 또 하시고 사용하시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뭐 계속 오늘도 지금 아산 지방 현장에 지금 동일하게 몇 군데서 지금 시공을 좀 같이 하고 있는데요. 가을 되니까 굉장히 또 자재들도 굉장히 좀 활발하게 움직이고 있는데 여러분 꼭 기억하셨다가 K스톤 마루, 저희가 에코돌마루라는 브랜드를 한 저희가 6년간 쭉 운영을 해왔습니다. 6mm, 5mm, 6mm 같은 경우는 친환경이라 에코, 돌가루라 돌, 그래서 돌마루라는 이름을 제가 작명을 했다 그러는데 그렇게 이제 운영을 해오다가 정말 이게 7mm짜리로 저희가 업그레이드 시키면서 대한민국 대표가 이제 세계 대표이니까요. 그래서 대한민국 대표 K스톤 마루라는 브랜드로 다시 한번 여러분에게 선을 뵀는데 정말 인기 뭐 굉장히 좋죠. 꼭 기억하셨다가 문의해 주시고, 그다음에 구독 버튼 누르지 않으신 분들은 구독, 좋아요 버튼, 그다음에 댓글도 좀 응원의 댓글 좀 남겨주시면 더 열심히 더 좋은 제품으로 여러분 그 성원에 보답해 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여러분 또 다음 현장에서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샬롬.